안녕하세요, 레몬빙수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카스에서 말랑이 점토연구소에 올렸던 만능 점토를 만든, 만들어 볼 건데요. 생각보다 공유수가 높더라고요. 자, 그럼 준비물 아이클레이, 딱풀, 물, 섞, 섞을 통과 판입니다. 먼저 섞을 통에 물을 넣어주시는데요. 저는 이 정도만 했어요. 그 다음은 아이클레이를 저는 만들었기 때문에 일단 조금만 할게요. 잠가주시고요. 이렇게 잠기지 않을 정도로 넣어주세요. 다음에 이 섞을 것으로 눌러가면서 섞어주세요. 자, 이렇게 여기 뭐 하얀 것이 뜨면 아이클레이를 자, 이렇게 건져서 섞을 판으로 옮겨주세요. 이 상태에서 계속 이렇게 섞어주세요. 이 상태는 손에는 물기밖에 안 묻어요. 네, 이렇게 뭉쳐주시면 되게 찐득찐득해요. 자, 그러면 이 상태에서 아까 이거 녹였던 물을 조금만 더 부어주세요. 그리고 다시 똑같은 방법으로 잘 섞어주세요. 네, 지금 그거 다 넣고 섞었는데, 네, 이렇게 해요. 되게 끈적끈적하고 지금 손에 다 묻거든요. 자, 그러면 자, 이럴 때 이 딱풀, 딱풀을 으아, 이만큼만 넣어주세요. 이만큼을 넣고 으깨요. 자, 이렇게 으깬 다음에 자, 이거하고 섞어주세요. 이걸 이렇게 툭툭 치면 떨어지는 상태예요. 계속 이렇게 섞어주세요. 불하고. 자, 이렇게 다 섞어줬어요. 자, 그러면 이쯤에서 물을 좀 많이 넣어주세요.
이 정도 넣어주시고 <laughs> 또 섞어주세요. 되게 미끌미끌해서 안 섞이시면 이렇게 손하고 같이 섞어주세요. 저는 이렇게 계속 손으로 반죽해주고 있어요. 손 끈끈한, 끈끈하게 되거든요. 그러실 때는 물티슈로 닦아주시면 돼요. 네, 아까는 안 뭉치다가 점점 지금 이렇게 뭉치고 있어요. 계속 뭐 툭툭 끊어져도 계속 이렇게 조물딱 조물딱 하다 보면 돼요. 지금 손이 되게 끈끈해요. 물티슈로 닦으면 되니까. 풀 있는 걸 이렇게 으깨주시고. 지금도 뭐 거의 형태를 갖춰가고. 이거는 물이 많아도 좋아요. 너무 많으면 안 되고 적당히 많아야 돼요. 네, 지금 이렇게 됐어요. 제가 손을 씻고 와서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거 두 번째 작품이었고요. 지금 만든 건 제가 그 카스에 올렸던 첫 번째 거 보여드릴게요. 이거랑 이거랑 좀 다른 것 같아요. 지금 굳어 있어가지고 이게 이렇게 돼요. 이건 지금 말랑말랑한 갓 만든 거고 이건 만든 지 조금 오래됐어요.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제가 풍선 한번 불어, 불어볼게요. 네, 요렇게 만들어서 한번 불어볼게요. 제가 이 점토를 조금만 해서 풍선이 조금밖에 안 불어져요. 이렇게 터트면 이렇게 되고 손에 묻었으면 이렇게 톡톡톡 쳐주세요. 그리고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이게 <clears throat> 풀만 넣어가지고 되게 끈끈해요. 흘러내리는 건 말씀드렸지만 잘 안 흘러내려요. 조금 조금씩 흘러내려서 좀 만지시면 끈끈하니까 손 잘 닦으시고 관리 잘 해주셔야 돼요. 자, 풍선은 자꾸 막 터지, 터지실 수도 있어요. 여러 번 이렇게 시도해가지고 한번 해보시는 게 좋아요. 되게 작게 불었어요, 이번엔. 잘 터져요, 이렇게. 풀만 넣어가지고. 소다도 안 넣고 로션도 안 넣고 전자레인지도 안 들어가고 액괴도 안 들어가가지고. 자, 이렇게 떼주세요. 자, 그러면 <laughs> 이제 첫 방송을 마칠 건데요. 촬영이라 해야겠죠? 끝까지 뭐 말랑이 점토 연구소도 좋아해 주셨지만 이제는 레몬 빙수도 좀 더 좋아해 줬으면 좋겠어요. 네, 그러면 빠빠이.